출애굽기 35장 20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5장 20절 다 함께 봉독합니다. 29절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모세 앞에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자와 자원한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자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금은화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등하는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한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라. 아멘. 자, 어제 우리 권사님 몇 분들하고 얘기를 하다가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지어졌은 얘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이렇게 지하 텍스 공사를 하면서 천정 그 공사하는 분들의 얘기도 그렇고 이분은 잘 올라와갖고 저희 이렇게 오래됐는데도 뜯어내니까 그 기본 골격이 그렇게 견고하대요. 밑에 1층에 그 사무실 뜯어낼 때도 그냥 한마로 치면 무너질 줄 알았던 벽이 막 조그마한 그 포크레인 들어가고 막 포크레인이 우리 안으로 조그마한 포크레인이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게 찍어내야 할 정도로 아주 견고하게 설계도에도 없는 바가 지나가면서 아주 튼튼하게. 그러니까 옛날 최정래 장로님 우리 교회는 이게 벙커처럼 지었다. 그러니까 막 지진이 나도 우리 교회만 똘똘똘 굴러간다고 그랬어요. 그만큼 견고하게 지었다. 참 잘 지은 교회입니다. 근데 우리 권사님의 말씀이 헌당을 못했대요. 입당 예배만 드리고 부채 때문에 아직 헌당을 못했다. 저는 그 얘기 처음 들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랬구나. 성도들, 이 교회 오래 있었던 분들의 마음에 깊은 아픔이 그게 있었겠구나. 부채 때문에 헌당 예배를 못 드리고 입당 예배만 드리고 있었구나. 그게 어제부터 마음에 그게 기도의 제목으로 자주 하면서 하나님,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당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제가 3일째 예물 드림에 관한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 날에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겨내는 마음으로 기쁘게 즐겁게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향한 예물이 드려져야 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 자기 소유 범위, 능력 범위 안에서 뭐 과시하거나 자랑하거나 드러내려 한 게 아니라 자기의 능력 범위 안에서 헌금을 위해서 빚을 내는 것도 강제로 가져오는 것도 그것은 온당치 못하다. 정말로 즐겨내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기의 능력 범위 안에서 그렇게 해야 한다. 오늘 세 번째 본문은요, 여기 거기 쭉 읽어보면 21절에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 쓸 모든 물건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회막을 짓기 위하여 쓸 물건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하나님 앞에 모세의 명령을 따라 예물을 드렸어요. 종류가 세 가지입니다. 회막을 짓기 위해서, 그 속에 쓸 것을 위해서, 거룩한 옷을 위하여. 제사장들이 입는 에봇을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위해 아름다운 자색, 청색, 홍색 실도 드리고 여러 가지를 드렸습니다. 성전을 위하여, 그 안에 쓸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 예봇을 위하여 그렇게 직접 와서 드렸어요. 그리고 22절에 와서 팔찌와 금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 최고의 와서 직접 왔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4절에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그러니까 금팔찌, 금귀고리 이런 귀중품들, 금예물들, 그 다음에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 이 조각목은 당시로서는 상당히 품격이 높은 나무입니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전부 가지고 왔는데 그게 전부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받은 것들입니다. 그들은 노예였기 때문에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출애굽할 때 애굽 사람들이 너무나 나간다니까 고마워가지고 마구마구 실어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던 거죠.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전을 짓기 위하여, 성막을 짓기 위하여, 그 다음 그 속에 쓸 것을 위하여, 그리고 그곳에 일하는 사람들의 옷, 이 에봇을 위하여 그들이 진정으로 직접 모세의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그것을 가지고 오는, 이것은 어떤 면에서 뭘 얘기하냐면 용기입니다. 근래 어떤 그런 간증이 있은 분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를 드리겠다고 딱 결심했다가 하루 더 지나면 그만큼까지는 할 필요 없고 내가 감정에 치우쳤다. 그리고 또 얼마 지나다가 그렇게까지는 할 건 없다. 그래서 나중에 정작 드리게 될 때는 원래 마음먹었던 것을 절반도 안 되는 것을 드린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인지상정이라. 그래서 사실은 교회의 드림과 헌신과 충성에는 절대적인 용기가 필요합니다. 진짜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신앙적 용기가 필요할 때는요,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고 딱 결정하는 순간에 그 결정을 끝까지 밀고 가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을 해본 사람, 신앙에 오랜 경험이 있고 하나님 앞에 많이 결단해본 사람이죠. 차라리 초신자는 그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건지 아닌 건지 몰라서 제가 딱 결심하면 그냥 하는, 세상에서도 결심하면 한다, 그런 게 있는 반면에 이게 내 것을 많이 드림이라고 하는 쪽에 가게 되면 한번 결심했다가 시간이 지나고 지체되면 어느 순간 흐지부지하는, 그래서 어떤 것을 약속했다가 지키지 못하는 경험들을 가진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은 드림은 곧 용기와 일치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회막을 짓기 위하여 드리는 것, 그 섬기는 일을 위하여 드리는 것, 예복을 위하여 드리는 것, 이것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각자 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준비할 때 전부 이 셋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회막을 짓는 것에 관계되어 있고요. 그 회막 안에서 쓸 것을 위해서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거룩한 에봇을 위하여 드리는 여러분의 모든 예물이 지금의 성도들의 헌금이 이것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 용기는 나와 나 자신의 갈등입니다. 내가 이렇게 결심했어. 그런데 그것을 시행하는 데 있어갖고는 결코 단숨에 퍽 그렇게 나오는 건 아니죠. 옛날에 2차 대전 때 독일군들이 폭탄을 런던에 투하하는데 그냥 팡 떨어져서 팡 터져버리면 좋은데 이 짓궂은 히틀러가 런던 사람들의 공포를 주기 위해 가지고 폭탄을 떨어뜨리고 거기다가 시한폭탄 장치를 떨어뜨려. 그러니까 떨어뜨려 놓고 이게 5분 후에 터질지 10분 후에 터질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수많은 폭탄이 떨어져 갖고 곳곳에 박혀 있는데 이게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런던 시민들이 공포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비행기는 지나가는데 못 나오는 거죠. 이때 UBF라고 하는 단체를 이끌던 수장이요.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것을 이끈 사람이 서폭 공작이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게 주신 사명이 내가 이 영국과 교회를 위하여 내 몸을 드릴 수 있는 헌신의 시간은 바로 이 시한폭탄을 제거하는 일입니다. 근데 이 서포크 씨가 이 시한폭탄과 관계되는 일을 했던 사람 같아요. 그래서 자기의 조수와 비서들을 전부 이끌고 저희 특공대 같은 팀을 만들어서 떨어진 모든 폭탄들을 찾아다니면서 시한폭탄을 해체하는 작업을 합니다. 34개째 해체하고 35개를 해체하다가 그 일행이 전부 폭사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가가 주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면 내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의 헌신과 드림은요, 이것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헌신을 원하신다. 하나님 지금 나를 통하여 거룩한 에봇을 위하여, 섬기는 일을 위하여, 회막 짓는 일을 위하여 나의 것을 요구하신다. 그것이 나의 물질일 수 있고 나의 시간일 수 있고 나의 헌신과 충성일 수 있다. 내 이 상황과 조건이 도저히 드릴 과정이 되지 못한다. 그 폭탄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데 나뿐만 아니라 내 팀들을 데리고 가서 그 일을 감당하게 된다. 거기에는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림에는요 정말 용기가 필요합니다. 드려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소중히 일했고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이기 때문에, 그리고 누구보다도 세상에 돈의 가치와 물질의 가치와 이런 것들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탁 잘라서 내놓는다고 하는 것은 보통 용기가 아닙니다. 보통 용기가 아닙니다. 저도 제가 부산에서 목회할 때는요, 헌금에 인색한 성도들이 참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충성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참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부산에 딱 서울로 올라와서 내가 월급쟁이가 됐단 말입니다. 내가 월급쟁이가 되니까 생활에 헌금의 어려움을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제가 학생들에게 강의하고 가르치는 게 뭐냐면 성도들의 헌금을 귀히 여겨라. 성도들의 헌금을 귀히 여겨라. 그게 11조를 떼는 것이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하며 거기에 감사 헌금과 여러 가지 헌금을 그들의 소득 중에서 사업해서 돈을 자기 마음대로 쓰고 버는 사람이 아니라 주어진 일정한 월급에서 11조를 떼고 감사헌금을 떼고 이 떼는 것이 내가 경험해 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니 그 성도들이 그렇게 결정하고 그렇게 내는 데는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한지, 그 용기를 축복하고 그들이 내는 액수와 횟수와 그런 것보다도 그것을 낼 수 있도록 결심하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용기가 너무 크다. 그것을 귀히 여기고 절대로 교회 안에서 불필요한 지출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실은 교회나 성도들 개인 삶에서 가장 억울한 것이 나가지 않아도 될 돈이 나가는 겁니다. 나가지 않아도 될 돈이 가장 이제 병원에 가는 돈, 그 다음에 규칙 위반해서 벌금으로 내는 돈, <laughs> 이런 것들이 안 나갈 수 있는 그런 불필요한 것들이 막아지고 꼭 필요한 데만 나가도록 살림을 살아도 그의 살림은 흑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은 더 많은 돈을 벌게 해주십시오라고 아니라 불필요한 지출만 막아주셔도, 여러분 병원에 지출이 준다는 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이 건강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이 범칙금이 많지 않다는 얘기는 아주 건전한 시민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많은 돈을 벌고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불필요한 지출을 막고 사람들과 불필요한 갈등이 없게 하고 불필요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한 바로 그런 하나하나의 드림의 삶이 전부 뭐와 관계되어 있느냐? 결단, 용기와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는 하나님, 내가 진정으로 회막을 위하여, 그 쓸 것을 위하여, 거룩한 에봇을 위하여 내가 마음에 주의 성령과 더불어 약속한 용기를 주시고 그 용기, 약속한 것을 지킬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라고 거룩한 예물에 관하여 여러분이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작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2절에 보면 마음에 원하는 남녀, 그 다음에 25절과 26절에 보면 마음이 슬기로운 여인, 그 다음에 27절에 모든 족장, 그리고 29절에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 이 거룩한 성막을 위하여, 그 쓸 것을 위하여, 거룩한 에봇을 위하여 드림에 있어서 남녀, 노, 소, 빈, 부, 귀천이 전부 다 동원되어 있습니다. 족장부터 시작해서 마음 남녀 이름까지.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하나의 거룩한 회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을 짓는 일에서 족장에서부터, 족장은 모세가 세운 그 같은 씨족의 우두머리입니다. 이건 크게로 말하면 모세로부터 저 마지막 태어난 어린아이까지, 단위로 보면 같은 성을 쓰는 한 부족, 한 씨족의 리더로부터 그 집안의 막내까지 남녀노소 빈부귀천 가리지 아니하고 온 힘을 모아서 하나님께 드림, 바로 그것이 교회에서 바라보는, 성막에서 바라보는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드릴 때 용기를 가지면서 정말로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사람 일체, 그래서 어린아이들에게 이르기까지 그 수준에 맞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경건한 드림의 훈련은, 연습은 그의 일생 전체를 그 드림의 기준에 맞게 하나님의 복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역사하시는 것. 결국 그 아름다운 회막이 지어지고 회막이 운영되고 그곳에서 거룩한 제사장들이 그 에봇을 입고 예배하는 그 예배가 살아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안정했고 그들이 가는 곳마다 밟는 곳마다 그 땅을 하나님이 주셨고 그들을 그걸 기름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회막에 문제가 생기고 그 섬기는 일에 문제가 생기고 그 에봇을 입는 제사장들의 문제가 생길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지없이 외적의 침입을 받고 재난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거지요. 우리 사랑하는 교회 일산교회 성도님들은 전부 다 우리가 지금 59주년을 준비하면서요. 이제 토요일이면 금요일이면 이 천정 뜯는 거 하고, 제가 어제 3층에 저희 우리 3층 예배당 올라가 봤는데 밝기가 거의 더블이에요. 그리고 깨끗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 이 전자 오르겐이 완전히 교체가 됩니다. 지금은 좋은 풍금 수준의 오르겐이라고 하는데 지금 들어오는 건 여러분이 큰 옛날 성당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소리가 난대요. 저도 많이 기대합니다. 그런 걸 보면서요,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를 보면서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교회 입구에 들어오면서부터 예배 드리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 이곳에서 봉사할 수 있는 것, 이곳에서 설교할 수 있는 것, 이 전체에 관하여 성전을 교회 예배당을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감사로 가득 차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 줄 알아요. 마틴 루터 킹 목사가요, 흑인 운동을 합니다. 루터 킹 목사가 흑인 운동을 지도하니까 세계 여론이 그쪽에 집중합니다. 흑인들의 문제에 관심 갖습니다. 그러니까 흑인들이 야, 이때가 기회인가 보다. 그래서 루터 킹 목사를 찾아가서 그냥 이게 말로만 하지 마, 한바탕 하자. 온 흑인들의 힘을 모아서 한바탕 뒤집자, 미국 사회를. 그 미국이 뒤집어지면 세계가 뒤집어지니까 우리 한번 힘으로 이 흑인들이 얼마나 하면 힘으로 해보자. 근데 루터 목사가 단호하게 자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산으로 부르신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산으로 도망가자 이런 얘기입니다. 즉 막 붙어서 싸워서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거룩한 성산에 올라가서 그의 은혜를 구하고 그와 더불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바를 따라가자.
그렇게 말하면서도 루터킹 목사는 신변의 위협을 느끼는 거야. 아, 내 흑인 형제들이 다른 행동을 하게 되구나. 그래서 그날 밤에 이렇게 설교합니다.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 앞에는 어려움이 놓여 있습니다. 나도 다른 사람처럼 오래 살기를 바라지만 나는 지금 그런 일에 마음을 쓰고 싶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산으로 올라오라 합니다. 나는 다시 오시는 주님의 영광을 보고 싶습니다. 지금 루터킹 목사는 흑인의 해방운동가예요. 이때는 약간의 폭력을 빌어서라도 외부적인 힘을 빌어서라도 자기가 원하는 그것을 달성시키고 싶은 욕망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흑인 형제들이 찾아와서 더 세게 루터킹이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한번 그러면 금방 아마 그때 루터킹이 그걸 받아들였으면 미국의 흑인 사회가 어떻게 됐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 하나님이 나를 산으로 부르십니다. 나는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영광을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한 설교를 하고 그날 저녁에 살해당합니다. 누구로부터? 같은 흑인으로부터. 그러나 지금도 루터킹 목사는 미국 사람들의 사회 속에 흑인 해방운동가로서 귀한 목회자로 지금까지 기록되어 있고 지금의 흑인 지위를 만들어 놓는, 지금 바이든 정부의 3분의 2가 유색인종이랍니다. 저는 그거 이해할 수 없는 그거예요. 3분의 1이 순수 백인이고, 미국의 사람 구조는요, 백인, 흑인, 여자, 그리고 유색인종입니다. 그거 아세요? 미국 흑인, 여자, 유색인종입니다. 그래서 힐러리 클린턴이 그래서 대통령이 못 되는 겁니다. 그 여자가 흑인의 벽을 뚫고 넘어갈 수 있는 미국 사회는 여자 예를 들어서 결혼하면 성을 바꿔버리잖아요. 여자에게 참 남자들의 극진한 보호의 대상은 되는데 남자 위에 올라서는 걸 허락하지 않는 사회가 그 사회입니다. 그 흑인의 위치를 만든 게 루터킹 목사예요. 우리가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정한 헌신과 진정한 충성의 길로 나오는 것은 대단한 용기와 더불어서 남녀노소 우리 교회 안에서도 직분과 나이와 신분과 삶의 형편에 관계없이 똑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드리는 삶이 있을 때 바로 우리 교회가 건강한, 소위 물질적으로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교회의 풍성함 이전에 성도들의 풍성함을 원합니다. 정말입니다. 교회의 풍성함 이전에 성도들의 풍성함을 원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풍성해야 교회가 풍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의 풍성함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정말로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서 하나님, 내가 나의 풍성함이 곧 교회의 풍성함이 될 수 있도록 나를 축복하십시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왕이면은요, 하나님 내 사업 잘 되게 해서 돈 벌게 해주십시오. 그러지 말고요. 하나님, 내가 사업가로서 우리나라에서 11조 제일 많이 하는 사장이 되게 하십시오. 같은 기도라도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같은 급여를 받는 월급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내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월급 많이 받는 이러지 말고요. 하나님, 내가 직장인으로서 가장 하나님께 충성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잘 되어야 하는 이유가 하나님과 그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 게 말로 시인되고 내 마음 깊은 곳에서 그래, 일단 말로 시인하면, 여러분 감사는요 말로 시인하면, 제가 어제 그저께 말씀드렸죠. 감사와 결단은 입으로 시인하면 마음이 긍정합니다. 하나님, 내가 그렇습니다. 그렇게 할 것입니다라고 입으로 시인하면 마음이 그것을 결심합니다. 하나님, 내가 드림에 있어서 섬김에 있어서 최고가 되도록 나를 축복하십시오 라고 입으로 말하고 그렇게 결심하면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현실이 그렇게 바뀌어갑니다. 말은 마음을 바꿉니다. 마음은 우리의 운명을 바꿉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 앞에 서서요, 지금 쭉 돌이켜보시면서 하나님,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용기 있게 드린 적이 있습니까? 정말로 하나님 앞에 한 번 생각을 바꾸지 않고 처음부터 용기 있게 드린 적이 있습니까? 정말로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까? 정말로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까? 정말 그분이 나의 주인이었다고 하면 주인의 거룩한 주인 앞에 약속한 것을 내가 바꾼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끝까지 지켜가는 내가 주를 주인 삼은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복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